자, 우리가 이제 내담자 만날 때 내담자가 이혼하고 싶어요. 내가 원하는 건 이혼하고 싶은 욕구가 강한데 어, 갈등을 느끼는 부분이 내가 이혼을 하게 되면 재산상에 대한 문제가 발생해요. 지금 이제 새로 아파트를 분양받았으면 뭔가 공동 명의가 되면 이 부분을 갈라치기를 해야 돼. 근데 지금 서로가 그럴 형편이 안 되는 거죠. 어떤 이유 때문에. 특히 이제 요즘 어, 경제가 어렵고 또 코로나 기간들이 있고 이래서 이제 도박, 주식, 비트코인 이런 부분으로 되게 이제 경제적인 이런 어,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을 많이 경험해요, 내담자들이. 그래서 이제 지금 정말 이혼은 하고 싶은데 이런 이제 경제적인 부분이 이렇게 맞물려 있고, 또 하나는 아이를 생각할 때 음, 내가 이제 있어야 되나 이런 이제 두 마음이 공존해요. 이럴 때 상담자가 어떻게 개입해야 되는가 이제 볼게요. 자, 먼저 상담자가 개입해야 될 때 내담자가 어떤 심리가 있나를 먼저 첫 번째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담자 심리는 뭐냐면 어, 이 도박이라는 것은 하나의 촉발 요인이에요. 만약에 도박이라는 사건이 없으면 살았겠느냐? 그럴 때 대부분 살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 배우자의 대부분 이제 뭐 여성과 남성의 도박 비율을 봤을 때 남성이 훨씬 많죠. 구 대 일 정도로. 최근에는 여성의 도박에 대한 비율이 높아지면서 어 뭐 정확하진 않지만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예요. 여성들도. 왜냐하면 낮은 연령대로 도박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쉽게 핸드폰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지니까 여성도 굉장히 도박에 대한 비율들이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연령대도 청소년, 중학생들도 도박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연령대로 쉽게 노출되어 있다라는 거죠. 게임하다가 뭘 눌렀는데 도박 사이트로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고 하는 경우도 많다. 어, 그래서 이제 내담자들에게 그러면 이 남편의 도박이, 배우자의 도박이 없었다면 내가 이혼을 생각했을까요? 한번 좀 물어보는 게 필요해요. 그러면 어 이제 여러 답이 나오게, 어, 내담자의 그런 반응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 이 도박이라는 것이 단순히 이제 처음에는 처음 배우자가 도박한다고 이혼을 다 생각하진 않아요. 다 처음에 도박할 때는 다 한 번은 봐줘요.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뭐 알코올하고 비슷해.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내가 고칠게. 이렇게 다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게 이제 이 도박이라는 중독성의 이런 패턴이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하고 했는데 다시는 그러지 않는 사람이 있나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인간이, 인간이 참, 어, 이 중독에 쉽게 노출되어 있고 중독에 한번 딱 붙으면은 안 할게 하지만은 안 하는 마음도 있지만 이 도박에 내가 돈을 잃어버린 걸 따고 싶어서 하고 싶은 욕구가 훨씬 커버리는 거예요. 이쪽에. 내가 해서 복귀하고자 하는 욕구가 이만큼이고 내가 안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이 얼마나 있다? 이 정도야. 그러니까 이 정도 갭이 있으니까 어때요? 당연히 이 욕구가 큰 쪽이 도박을 하는 쪽으로 가버리니까 이 욕구가 살아 없는 것이 아니라 훨씬 크다는 거죠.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한 번 했을 때. 그러니까 도박을 했을 때 어, 내가 다시는 안 할게 하고 남, 배우자의 이야기를 우리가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지 간에 첫 번째, 다시는 안 할게 할 때 그렇게 다시는 한 번만 해갖고 안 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절대 없다. 제가 봤을 때. 제 경험을 봐서도, 제 경험을 봐서도 저희 원가족에서도 술과 도박에 찌든 가족이에요. 평생 아버지가 가정이 먹고 죽는 것이 뭐 굶어도 술과 도박으로, 그때는 이제 노름이라 그러죠. 평생을 그렇게. 그리고 또 자녀들도, 자녀들도 그 도박을 안 할 거라고 아버지처럼 하지만 사실은 그게 이제 어려운 거예요. 이게 도박이라는 게 약간 대물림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평생 저희 그 도박 그 안 할게 안 할게 돈 갚아주고 그러고 평생을 사시는 거야. 그러니까 도박을 처음에 안 할게 하면 안 되고 도박을 할 수 있는 빚을 갚아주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생각한다. 왜냐하면 그거는 어려운 거예요. 이, 이 욕구가 이만큼 크기 때문에. 자, 다시 이야기로 돌아오면 무슨 말이냐면 도박을 한 번만 해서 이제 내가 그때는 어떤 마음이었냐. 남편을 믿는 마음이 있었죠. 배우자를. 어, 그래. 그러면 그때 믿을 때 어떤 조치를 취하셨을까요? 그럼 대부분 그때부터 경제적인 조치를 완전히 다 걷어들여야 돼요. 사실은. 돈을 주면 안 되고, 그게 이제 돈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구조화를 해야 돼요. 배우자들은, 가족들은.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가족들은 창피스럽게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단호하게 사랑, 사랑하니까 사실은 이야기를 해야 돼요. 어, 냉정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래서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런데 내가 끊고자 하는 마음은 있지만 실제로 이걸 끊는 것이 어렵다.
그래서 끊고자 하는 마음을 나는 믿는다. 그러나 우리가 행동에서는 어렵다. 그래서 이 도박에 대한 이 뭐라 그러나 월급 봉투, 그 다음 돈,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경제적인 부분들을 모두 다 공인 인증서부터 통장, 카드 이런 부분을 도박을 했다고 아는 순간 다 공개를 해서 재산에 대한 부분을 믿지 말고, 믿는 것은 사람을 믿고 행동에 대한 부분은 다 들여다봐야 돼요. 그런 상황인데도 아 맞아 그럴 거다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우리가 알면서도 하는 것이 방임하듯이 이 도박에 대한 것도 방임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순간 첫 번째든 두 번째든 뭐 삼천만 원이든 오천만 원이든 배우자를 믿는 게 아니라 다 보여요. 이건 어려운 거다. 그래서 이후로는 우리가, 그러니까 당신을 못 믿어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재산의 관리는 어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돈을 일정 부분 타가도록. <coughs> 왜냐하면 <coughs> 이 유혹의 손길이 <coughs> 한번 우리가 이렇게 <coughs> 제가 이제 온가족 얘기를 하니까 저희 온가족들이 저를 뒤에서 욕하나 봐요. 막 기침이 나오네요.
음. 박사님, 이 내담자는 다행히 공인인증서까지 뺏었어요.
아, 그러니까 일 차 때 하셔야 된다니까. 첫 번째 때. 제 말은 두 번째, 세 번째에서 돈을 이억, 삼억, 칠억 이렇게 날리고 나서 하면 이미 늦다라는 거죠. 제 얘기는 첫 번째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시작해라. <coughs> 그래서 제가 많은 도박 어, 가족들을 상담하는데 결국 이런 이제 그 딜레마를 갖고 있어요. 내가 이혼을 해야 되나? 이혼하면 너무 냉정한 것 같다 생각하는. 근데 이혼하고 싶지 않는 마음은 자녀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빚이 좀 작을 때는 어느 정도 몇 천만 원 이럴 때는 대부분 사는 것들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요. 근데 빚이 이제 이억, 오억, 칠억, 십억, 삼십억 이렇게 돼가면 내가 갚을 부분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이혼이라는 방식을 선택해요. 이혼의 방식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행동들에 대한 부분을 대부분 패턴으로 갖고 있다. 그래서 이제 상담자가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기회를 준다 그럴 때 이제 무슨 기회를 주냐는 거죠. 그러면 이 도박을 하지 않고 단도박하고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조건들을 다 공인인증서, 카드 이런 모든 부분을 가져오는데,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어떤 부분까지 얘기를 했냐면 경제적인 부분도 얘기를 하지만 아주 철두철미하게 해야 돼요. 뭐라고? <clears throat> 나는 당신과 함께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하고 싶다. 내가 결혼을 배우자와 함께 도박을 했어도 하기로 생각한다면, 생각한다면 난 당신과 함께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싶고 행복하게 하고 싶다. 그러나 지금 어, 이 도박으로 인해서 우리가 진 빚이 예를 들어 오억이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 도박을 갚아야 되는 돈, 이자 어느 정도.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한 달에 살아갈 돈이 이 정도다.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외의 돈을 써야 되는데 우리가 다 나도 각오하고 당신도 각오하고 우리 모두가 각오한다. 그리고 이제 아주 철저하게 돈을 쓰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줄일 수 있는 것들을 당신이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우리가 한 달에 쓸 수 있는 돈이 이런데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당신은 어떻냐 이 얘기를 하면은 뭐, 뭐 운전을 한 사람이 있다면 다 반납하고 대중교통을 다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대중교통도 다닐 수 없으면 걸어 다녀야 되는 거고, 어, 내가 콜라를 먹었다면 물을 마셔야 되는 거고, 뭔가 이제 이 줄일 수 있는 것들을 다 줄이는 거예요. 음, 줄이고 정말 최소한에 대한 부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부분을 같이 합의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가 맛있는 거를 먹을 수 없지만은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 왜냐하면 내가 누렸던 것을 포기하는 건 어려운 거예요. 사실 우리가 물만 먹어도 살잖아요. 계란 하루 두 개 하나씩 삶아 먹고 뭐 그냥 기본적인 것만 해, 하면은 이렇게 다 살잖아 우리가. 근데 그동안 누렸던 것들을 그리워해서 그렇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아주 구조화를 구체적으로 해요. 그리고 이제 이 정, 이건 이제 육, 어, 물질적인, 유, 경제적인 부분이에요. <clears throat> 경제적인 부분도 힘들지만 더 힘든 것은 뭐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어버려서 피폐해진 내 정서적인 게 더 힘든 거예요. 그게 당신이 어떻느냐, 당신 배우자는 어떻느냐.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부분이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이걸 우리 스스로 하다 보면 싸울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나도 상담을 받을 거다. 당신도 그 가서 상담을 열 번 받고 단도박 모임, 지에이 모임에 가서 계속 어, 참여해서 어떻게 도박을 끊었는지 보고 집단 상담 참여하고, 이런 이제 그 도박에 대한 단도박을 하기 위해서 뭔가 내가 연루돼 있어야 돼요. 내가 혼자 있으면은 사람들이 아, 나만 이런가? 내가 참 쪼다갔다. 왜 그랬을까? 아이고, 이 바보. 너가 왜 그랬노? 돈을. 뭐, 이놈 손을 잘라야지. 이런 이제 후회와 자책으로 자기를 괴롭히는 거예요. 근데 그 집단 상담에 단도박 모임에 가면 어때요? 하, 막 이제 이 뭐 젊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여자, 남자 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어떻게 도박에 연루되었는지 어떻게 끊었는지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그러면서 일단 해방이 되고, 그리고 내가 이제 이 아주 냉담하게 이 도박을 끊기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는 이전의 삶에 누렸던 것들을 다 사실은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포기하지 않고 이걸 얻을 수는 없잖아요. 단도박이라는 이 거대한 괴물과 함께 싸우는데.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걸 이제 가족들과 함께 합의하고 구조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거를 가족 상담하신 분들은 내담자들이 어떻게 이것을 했는지 확인하고 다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회를 준다라는 게 이 단도박의 기회를 주는 건지 아니면 함께 살고 싶은 이 남, 이 배우자 함께 살아서 내가 가정생활을 하고 싶은 이것에 기회를 주는 건지 구체적으로 이것도 들어가 봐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혼을 한다면, 이혼한다. 어떤 상태가 되면 이혼을 할 거고, 그럴 때는 어떻게 내 삶을 살아갈 건지에 대한 것들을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경제적인 허물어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심리적으로 우리가 어려워하고 있는 이 피폐된, 내가 나를 이게 사실 말하면 너무 쪼다갔잖아요. 이것을 내가 못 보는 거야. 그래서 술을 먹고 도박을 더하고 미친 듯이 하는 거죠. 그게 한 십 년 정도 보통 이제 이 단도박을 하고 나오는데 시간이 그 정도 많이 걸리잖아요. 십 년을 우리는 버티고 이렇게 살 거다. 나는 그렇게 할 거다. 당신 그럴 자신 있느냐? 그럴 자신 없으면 난 이혼하겠다. 예를 들자면 그렇게 단호하게 아주 냉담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사랑하지 마. 그래서 원래 사랑할수록 굉장히 그, 어, 아닌 것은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사랑하기 때문에 부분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이제 상담자가 개입하는 부분으로 들어가는 것이 필요할 거라고 보아집니다.